차갑게 등을 돌렸다. 차갑게 등을 돌렸다. 돌아선 모습에 냉정함을 느끼고 서운하다고 생각할 수 있다. 돌변한 태도에 아파할 수도 있다. 피도 눈물도 없다고 원망할 수도 있다. 그러나 정작 독한 마음을 먹고 돌아선 사람은 셀 수 없이 많은 망설임이 있었다. 한번 진심을 나눈 상대에게 등을 돌리는 일은 손바닥 뒤집듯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똑같은 실수, 배려심 없는 태도, 반복하여 밀려드는 실망감을 견디었다. 아닐 거라고 믿었고, 바뀔 거라고 기대했고, 오랜 시간을 참았다. 기다리고 눈치 주고, 대화하고 속마음을 털어놓고 다짐까지 받아도 바뀌는 건 없었다. 기회는 정말 많았다. 잠깐 나아지는 듯하가도 다시 제자리였다. 그럴 때마다 고스란히 상처받는 건 또 나였다. 그러니 이제는 냉정하게 끊을 수밖에 없다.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나 때문에 덩달아 힘들어하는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끊는 것만 아니라 냉정히 그와 관련된 모든 걸 삭제하고 차단해야 한다. 그래야 더는 그 사람 때문에 아파하고 어지러울 일을 없을 테니까. 표현하는 사람이 좋다. 표현하는 사람이 좋다. 자주 표현하는 사람을 만나야 하고 나도 상대에게 자주 표현해야 한다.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이기 때문이다. 각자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그렇다고 생각하고 다르기 때문에 어느 누구와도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을 순 없다. 아무리 잘 맞는 사람이라도 분명히 맞지 않는 지점이 존재한다. 맞지 않는 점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소통이다. 대부분 문제는 소통으로 해결하고 맞춰갈 수 있다. 한대이처럼 중요한 소통을 가까운 사람일수록 대충 넘기는 경향이 있다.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알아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설명하거나 동의를 구하는 과정을 건너뛰곤 한다. 상대방에게 표현하는 것은 생략하거나 대충 하면서 관계는 돈독하길 바라는 건 이기적인 욕심일 뿐이다. 관계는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봉사하는 자리가 아니라 최소한의 도리도 지키지 않으면서 관계가 유지될 것이란 괘씸한 마음부터 버려야 한다. 소통은 언제나 어느 때나 옳다. 소통을 생략할수록 소중함도 함께 생략된다. 관계에 소통이라는 물을 줘야 신뢰가 무럭무럭 자란다는 이치를 잊지 말길.
상처받는 진짜 이유. 잘 해줄수록 상처받는다. 남에게 잘해줄 땐 아무런 보상도 바라지 않고 해주는 것이 좋다. 하지만 현실은 말처럼 쉽지 않다. 인간은 누구나 보상심리가 있기 때문이다. 보상심리는 단순한 심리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실제로 인간의 뇌엔 보상회로가 존재한다. 뇌의 보상회로 중요 부위는 복측피개 영역, 중격 측차 측핵, 전전두엽 피질 부위라고 한다. 즉 생물학적으로 보상을 바라게 된다는 의미다. 보상은 별거 없다. 내가 십을 해주면 상대가 적어도 사에서 오 정도는 보답하는 성의를 말한다. 이런 성의가 전혀 없는 사람에겐 잘해줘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 상대가 보답도 성의도 없는 태도를 여러 차례 보이면 결국 내가 실망하고 상처를 받게 된다. 마음을 다스려서 생물학적인 보상회로를 거스르려고 하니 괴롭고 힘이 드는 것이다. 보답할 줄 아는 사람에게만 잘해주는 것이 좋다. 좋은 사람이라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어떻게든 보답하고자 노력한다. 좋은 사람과 아닌 사람을 구분하는 뚜렷한 기준인 셈이다. 언제나 찬란한 당신. 시간이 나이 들게만 했을까? 시간은 나를 무르익게 했다. 자신을 알게 했고, 사랑을 알게 하였고, 사람다움을 알게 하였다. 그렇기에 돌아볼 수 있고, 그렇기에 그리워할 수 있다. 지난 시간이 찬란하여 그리워하는 사람아, 지금 시간도 훗날에는 찬란하고 그리운 때다. 고요히 기억하길, 그대는 언제나 찬란했음을. 진심을 쏟을 곳. 좋아하는 것에 진심을 다해야 한다. 언제나 진심을 다하면 좋겠지만 그건 이상에 가깝다. 살아보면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걸 알게 된다. 끊임없이 동시다발적으로 해야 할 것들이 생기는데 사람의 체력과 정신력은 한정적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최소한 좋아하는 것만큼은 최선을 다해야 한다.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일, 좋아하는 취미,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라면 대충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여 움직이자. 사람은 누구나 게으른 면을 가지고 있다.
반복되는 일상은 지루하고 해야 하는 일은 귀찮고 피곤하게 느껴지는 법이다. 따라서 어떻게든 요령을 피우려고 한다. 이런 태도가 이어지다가 마침내 좋아하는 것에도 영향을 끼친다. 진심으로 좋아했던 것마저 시간이 갈수록 마음이 식고 흐지부지하는 것이 이런 경우이다. 돌이켜보면 지나서 후회하는 것은 대부분 좋아하는 것을 대충 했을 때다. 후회가 남지 않게 좋아하는 것만큼 진심을 쏟자. 대충 살면 진정성이 없는 삶을 살고 진심을 다할 줄 알면 진정성이 있는 삶을 산다. 어른이 되는 기준. 사람은 나이만 먹는다고 어른이 되지 않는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본인은 그렇게 살지 않았으면서 타인에게 그리 살라고 강요하는 꼰대. 평소 도덕과 윤리에 어긋난 일상을 살면서 학생을 가르치는 선생. 자식에 대한 책임은 뒷전이면서 자식에게 도리만 강조하는 자격 미달인 부모. 살다 보면 겉만 늙고 속은 성숙하지 않은 어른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다. 사람은 언제 진정한 어른이 되는 걸까? 주위에 존경받는 어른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다. 삶의 태도를 관철한다는 점이다. 스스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정하고 정한 대로 행동할 때 비로소 진짜 어른이 된다. 삶의 태도는 단지 말, 다짐, 생각, 의지에서 그치는 게 아니다. 나아가서 실천하는 행동만이 삶의 태도가 된다. 멋진 어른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늘 떳떳하게 행동할 것이라고 다짐해도 정작 사는 행동이 비굴하다면 비굴한 어른일 뿐이다. 본인이 어릴 때 커서 저런 어른은 절대 되지 말아야지 라며 속으로 혀를 찼던 어른의 모습과 똑같은 어른이 되는 것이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 그런 어른이 되기 싫다면 스스로 정한 바가 무엇인지, 정한 대로 얼마나 살고 있는지, 말뿐이 아니었는지를 점검할 필요가 있다.